피싱 사이트는 일반인들의 입장에서는 구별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거의가 아니라 똑같습니다.
해킹을 당했을 때는 그 순간 이제 다 어, 일단 끝났다라고 먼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안 어디까지 들어보았니? 네, 안녕하세요. 이화영입니다. 오늘은요, 우리 보안업계의 왕자님 두 분을 모시고 함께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이름부터 멋있으신 두 분입니다. 우리 리암님과 에릭님 함께 모셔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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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해주셨던 그런 이야기들 함께 나눠볼 텐데요. 저도 궁금하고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던 질문일 것 같은데요. 랜섬웨어, 랜섬웨어. 아, 컴알못인 저도 어디서 들어본 듯한 단어인데요. 이 랜섬웨어가 대체 이게 뭐고 또 왜 사람들이 주의하라고 하는 건지 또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제가 랜섬웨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단어에서 보면 결국 이제 인질로 잡고 몸값을 요구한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예전에는 사이버 공격이 어떤 서비스를 못하게 한다거나 또는 중간에 정보를 가로챈다거나 하는 그런 공격이었다면 지금은 어, 데이터 자체를 인질로 잡고 데이터를 경제적인 그런 이제 금전적인 어떤 취득의 도구로 이용하기 위한 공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안에는 흔히 저희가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하거든요. confidentiality라고 하는 하는 기밀성, integrity라고 하는 무결성, 그리고 availability라고 하는 가용성, 이 세 가지를 보안의 중요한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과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밀성, 그러니까 안 보이는 것을 이제 보이려고 하는 그런 공격, 그 다음에 가용성, 서비스를 제공을 해야 되는데 못하도록 막는 그런 어, 공격을 통해서 돈을 뺏으려고 했다면 지금은 이제 무결성, 그러니까 데이터 자체를 공격해서 데이터를 암호화시키거나 데이터를 인질로 잡아서 돈을 내놓지 않으면 이것들을 없애버리겠어, 또는 영원히 풀어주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공격이 이제 랜섬웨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악성 코드들이 사실 잘 모르는 제가 봐도 굉장히 다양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악성 코드 뭐가 있을까요?
이천십삼 년도 삼월 이십 일 날 혹시 기억나십니까?
기억이 안 나는데요?
안 나시죠?
<laughs>
농협이 공격을 받아서 방송국이며 뭐 난리가 났던 상황이 있었죠. 청와대도 그때 난리가 났었고, 어떻게 이제 일이 시작이 된 거냐 하면 농협에 유지보수를 하러 들어갔던 엔지니어의 피씨에 이미 네. 악성 코드가 심어져 있었고, 연결을 하자마자 서버가 장악이 됐고, 장악된 서버가 이제 결국은 쫙 퍼져나가게 된, 그래서 에이티엠기도 먹통이 되고 난리가 났던 상황이 벌어졌던 거였거든요.
너무 큰일인데요, 그거는?
그렇죠. 악성 코드의 위력이 바로 그런 것들이에요. 네. 은행망이 마비되는 사태는 뭐 지금은 물론 보안이 물론 굉장히 그 이후로 강화가 됐습니다만, 그래도 그 거기에 또 아랑곳하지 않고 악성 코드들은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가장 뭐 최근에 정보 유출도 많고, 그리고 또 비트코인을 어쨌든 매개로 해서 데이터 인질극을 벌이는 랜섬웨어도 그렇고요. 랜섬웨어도 결국 악성 코드의 한 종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어, 발전하고 있고 발달하고 있고, 사실은 막아내는 수준보다 얘네들이 발전하는 수준이 더 높아요. 하루에 만들어지는 변종 악성 코드만 해도 뭐 한 이백오십만 종 이상 되니까요. 기계적으로 막는 것도 힘, 힘들고요. 어쨌든 굉장히 좀 불리한 싸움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해커들이 조금 일차원적으로 바로 공격을 진행하는 형태를 떴더- 띄었더라면은 요즘에는 어, 먼저 직접 공격하기보다는 좀비 피씨들을 만들어 가지고 한 단계 거쳐가서 내가 공격하는 것들을 더 안 들킬 수 있도록 하는, 네, 이런 형태의 수법들을 많이 이용을 하거든요.
들어본 것 같아요. 좀비 피씨. 네.
그러면은 뭐 공격 루트라던가 그런 것들을 화이트 해커 분들이나 아니면은 보안 관제에서 대응하시는 분들께서 조금 더 많은 경로를 통해서 찾거나 그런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그런 공격에 있어서의 복잡도를 많이 늘려서 공격하는 그런 식으로 조금 발전한 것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우리가 계속 발전을 하고 있는데 그럼 이 악성 코드들이 대체 어떤 루트로 우리한테 침입하는 건가요?
가장 대표적인 루트는요, 메일입니다. 메일. 왜냐하면 메일은 대부분 피씨에서 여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모바일도 열지만 피씨를 장악을 하는 게 가장 어떻게 보면 쉬운 이제 목표가 되거든요. 모바일은 상대적으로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어쨌든 피씨를 장악을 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 메일. 그래서 메일에 대해서는 굉장히 조심해서 항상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메시지. 메시지의 유알엘 같은 것들을 이렇게 그 클릭해서 페이지가 열리도록 하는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피싱 사이트로 유도를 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이제 개인정보를 뽑아내고 계정을 뽑아내서 도용을 한다든지, 또는 악성 코드를 거기에서 유포를 시킨다든지 하는 그런 이제 방법들을 많이 쓰죠.
네. 제가 아이폰 유저거든요. 근데 저한테 뭔가 딱 보기에도 깨림직한 사이트 주소들 있잖아요.
네.
자꾸만 저한테 문자로 오더라고요. 솔직히 그런 걸로 우리가 잘 몰라도 아, 이게 피싱 사이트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텐데요. 그렇다면 이 일반인들이 보시기에 피싱 사이트와 공식 사이트 구별할 때 어떤 걸 중점으로 보면 좋을까요?
보통 이제 일반인 분들께서는 그런 문자 메시지라던가 다른 것들이 오면은 궁금해서 눌러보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저도 그랬어요.
그럼 이제 웹사이트들을 다시 무조건 한번 들어가 보게 되는데, 웹사이트 맨 위에 상단에 보시면은 그 주소가 나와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네. 네, 맞아요.
근데 그 주소 맨 왼쪽에 보시면은 자물쇠 모양이 생기고 그 다음에 뭐 초록색 이런 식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어.
이런 게 뭐냐면은 그 사이트 인증서라고 하는데요. 그 인증서가 실제로 이름대로 이 사이트는 정말 이 홈페이지를 위한 사이트라는 걸 인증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만약에 뭐 문자 메시지나 아니면은 이메일 이런 식으로 이제 악성 코드 침투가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혹시나 들어가셨을 때 기존 사이트랑 다른 뭐 혹은 노란색이거나 빨간색이거나 하는 그 인증서의 색깔이 있거나 아니면은 그동안 봐왔던 인증서의 이름이랑 다르다 판단이 되실 때는 아마 좀 위험성이 높은 사이트라고 확인하시고 거기서는 별도 입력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지양하셔야 합니다.
그 실제로 피싱 사이트는 일반인들의 입장에서는 구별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거의가 아니라 똑같습니다. 똑같고 말씀하신 그 주소창의 인증서 부분이 조금 다를 뿐인데요. 이제 이 부분도 저희 업계에서 흔히 얘기하는 암호화 통신을 할 때에는 적용이 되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제 암호화 통신을 하지 않는 이제 에이치티티피라고 하는 프로토콜을 쓰는 사이트에서는 사실 구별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내가 모르는 사이트에서 사이트 또는 모르는 어떤 메시지 같은 경우에는 누르지 않고 그냥 삭제해 버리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저 같은 일반인들은 내가 뭔가 깨림직한 주소를 클릭했다, 아니면 내 개인정보들을 입력했다 해도 그럼 어떻게 대처해야 되지 싶거든요. 그럼 현실적으로 우리 전문가님들께서 보시기에 뭔가 해킹을 당한 것 같다 했을 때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은 대처 방안이 될 수 있을까요?
어, 일단은 이제 해킹을 당했을 때는 그 순간 이제 다 어, 일단 끝났다라고 먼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그 다음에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대처를 해야 하느냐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한국인터넷진흥원이라고 키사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를 들어가 보시면은 내가 해킹을 당했을 때 신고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있고, 난 전화가 편하다라고 하시는 분은 이제 일일팔이라는 곳에 전화를 하셔서 내가 해킹에 당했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일일팔이 맞을 거예요.
라고 물어보시면은 굉장히 이제 친절하게 답변을 해주시는 그런 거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해킹의 수단과 방법, 또 재미있는 에피소드들까지 함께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아마 저를 포함해서 이거 보시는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셨던 점들을 아주 명확하게 짚어주셨다고 제가 생각하는데요. 저와 솔직히 처음 맞춰보는 거잖아요. 오늘 어떠셨나요?
이거 아직 이제 촬영이라는 것이 좀 어색하긴 한데요. 실제로 외부에서 보는 그런 보안에 관련된 생각들, 질문들을 실제로 대답할 수 있어서 그런 것들에 저희도 굉장히 재밌는 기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저희 영상 재밌고 유익하게 시청해 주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더욱 재밌는 이야기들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